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이십칠 장 구 절로 이십일 절 말씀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이백삼십오 면입니다. 이백삼십오 면 사도행전 이십칠 장 구 절 말씀부터 봉독하겠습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다 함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이 지내기에 불편하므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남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으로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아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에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 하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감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싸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무리가 풍랑이 심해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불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므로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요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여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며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아멘.
생각해 보니까 제가 목회를 시작한 지가 꼭 오십 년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오십 년 동안 지금까지 설교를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목회 생활하면서 교인들로부터 많은 질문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가정 문제, 사회 문제, 그리고 특별히 성경에 대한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할 때가 있는데, 그 많은 질문을 한번 요약해 보면 늘 같은 질문입니다. 여러 사람이 질문을 하지만 그 내용으로 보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그 중에 제일 많이 질문하는 질문이 뭐냐 하면, 왜 에덴 동산에 선악과를 만들었습니까? 그겁니다. 아, 그거 안 만들어 놓지 않았으면 이런 인생의 불행이 없을 텐데, 또 만들어 놓았으면 따먹지 못하도록 철망을 쳐놓든지 어떻게 담을 싸든지 막아놓았어야지, 그걸 따먹도록 내버려 둬가지고 아, 이렇게 따먹어서 타락하고 이로 인해서 인생에 그 불행이 왔는데, 그 선악과는 왜 만들어서 이게 불행의 요인을 만들었습니까? 그 질문이 제일 많습니다. 그는 누구도 대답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그렇습니다. 먹지 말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이 말의 뜻은 먹을 수도 있다는 말이거든요. 먹을 수도 있고 안 먹을 수도 있는 그런 인간, 먹을 수도 있고 안 먹을 수도 있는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인간으로 우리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인간의 존엄성입니다. 먹을 수밖에 없고 먹지 않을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인간의 존재 가치는 없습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 앞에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문제입니다. 죽으리라. 이 말씀을 믿었어야 합니다. 믿었다면 먹을 리가 없죠. 문제는 죽으리라 하는 말을 안 믿는 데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 불신, 거기서부터 죄가 싹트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제 그 하와의 대답을 여러분이 알고 계십니다. 먹으면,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신 말씀인데 불구하고 하와는 대답합니다. 죽을까 하노라. 벌써 얘기가 달라집니다. 죽을까 하노라 하고 말씀하셨다. 이 문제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상상력을 발휘해서 얘기하는 중에 재미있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건 하와가 한 말입니다. 죽을까 하노라. 그러면 아담이 하와에게 가르쳐 줄 때 확실하게 가르쳐 줬어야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것은 아담입니다. 그럼 아담이 하와에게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쳐다보지도 마라, 이건 먹으면 죽는다 라고 가르쳐 줬어야 되는데, 아, 이걸 아담이 그때부터 마누라를 없이 여겨가지고 요것이가 언제나 문제야, 그래서 죽을까 하노라 라고 가르쳐 준 것 같다는 거예요. 그런 재미있는 해석도 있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정녕 죽으리라. You surely die. 반드시 죽는다라고 말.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받아가지고 하와가 뱀에게 하는 말은 이겁니다. 죽을까 하노라. 벌써 흔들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유혹에 빠집니다. 불신이 싹 튼 것입니다. 반드시 죽으리라 하는 말과 죽을까 하노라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이 잘못된 선택이 또한 떠날 수 없는 무서운 운명의 길을 가게 됐다 하는 말입니다. 문제는 믿음입니다. 무엇을 믿으며 누구를 믿느냐? 그 믿는 동기가 어디에 있느냐? 그 깊은 뿌리가 되는 첫 번 동기는 뭐냐? 이것이 문제입니다. 어차피 미래는 믿음의 문제입니다. 이건 가리워 있습니다. 불확실한 것입니다. 예? 불확실한 미래를 확실하게 만드는 것이 믿음입니다. 미래는 가보지 못했습니다. 미지의 세계입니다. 이제는 믿음만이 우리의 용기도 되고 지혜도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구를 믿느냐, 무엇을 믿느냐가 문제입니다. 또 왜 믿느냐, 그 근본적 동기까지가 문제가 돼서 이 믿음 자체가 흔들리기 시작할 때 모든 운명은 바뀌는 것입니다. 믿음에 따라 사람이 선택을 합니다. 자기 나름대로 믿음에 따라 선택을 합니다. 선택을 하고 나면 선택한 바에 대한 운명은 이제 불가피합니다. 그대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면 믿음 참 귀한 것입니다.
역시 믿음이 모든 문제의 근본이요, 축복의 근본이요, 또한 하나님의 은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라고. 그렇습니다. 저는 목회를 여러 해 동안 하면서 봅니다. 똑같은 설교를 하고 똑같이 만남이고도 봅니다. 자, 어떤 사람에게는 믿음이 주어지고 어떤 사람은 믿질 않아요. 미안하지만 교회는 다니지만 믿질 않아요. 나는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심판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저 사람 믿는 사람 아니에요. 교회 다닌 사람이지. 믿음의 사람이 누구냐? 믿음. 아, 그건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에요. 오래 믿었다고 잘 믿은 것도 아니에요. 아주 특별하다고 잘 믿는 것도 아니고 봉사를 많이 한다고 아니에요. 역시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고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에게 주시는 귀한 은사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믿음과 비슷하면서 우리에게 유혹거리가 되는 게 있습니다. 그게 신념입니다. 믿음과 신념은 다릅니다. 믿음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주시는 은사입니다. 신념은 나 자신의 경험과 지식에서 오는 자기 확신입니다. 이건 자기 의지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 사랑입니다. 자기 신앙입니다. 이런 주관적 신념을 마치 믿음처럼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대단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믿음과 신념은 다릅니다. 내가 여기 앉아가지고 믿습니다, 믿습니다라고 소리 지른다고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닙니다. 아무 말도 없어도 하나님이 내게 은사를 주실 때 조용하게 내 믿음 속 나도 모르게 믿음이 생기고 모든 의심이 사라지고 희한한 것입니다. 믿음, 쉽게 말합시다. 믿어지는 것, 이게 축복이에요. 믿어지는 것, 신비로운 것이에요. 믿어지는 것, 이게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택함 받은 자에게 주시는 은사올시다. 그런데 문제는 사람이 신념이냐 믿음이냐, 어느 쪽에 살아가느냐 하는 것이죠. 그의 운명이 바뀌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무엇을 믿고 살아왔습니까? 또 앞으로 무엇을 믿고 살 것입니까? 무엇을 믿고? 돈을 믿고, 여러분, 권력을 믿고 지식을 믿고 경험을 믿고, 요새 우리가 믿음에 대한 중요한 아, 그런 좋은 상징적 사-, 진리가 있습니다. 요새 우리가 부동산 문제로 많은 사람들이 시달리고 있고 정치가 그 뭐 권력이 막 흔들리고 있습니다. 부동산, 부동산, 부동산. 여러분, 이 부동산이 뭡니까? 이게 우리가 한국 사람이 가진 믿음의 근거입니다. 여러분, 지식 못 믿어요. 돈을 믿을 수 있어요. 은행도 못 믿어요. 이제는 믿을 수 있는 건 땅밖에 없어요. 땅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이런 부동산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근거예요. 이것이 근본적으로 흔들리고 있는 것이 오늘 이 세대의 주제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믿고 살아왔습니까? 나의 믿는 바, 그것은 신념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시는 은사, 그 주어진 거룩한 믿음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천 년 전에 이백칠십육 명이 탄 큰 배 한 척이 유다에서 떠나서 로마로 가고 있습니다. 아, 그때는 이 별로 지도상으로 보면 먼 길이 아닙니다만은 옛날에는 이 큰 먼 길입니다. 그 이, 이, 이 범선을 타고 가는 거니까요. 나는 그 이백칠십육 명이라는 말이 정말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이천 년 전에, 이천 년 전에 이런 큰 배가 있었단 말이에요. 배를 타고 지금 로마로 가는데 그 항해는 역시 깁니다. 아시는 대로 지금은 우리는 비행기를 타고 여행합니다만은, 아, 옛날에는 비행기가 없어서 배를 타고 다녔습니다. 아, 비행기가 있어도 돈이 너무 비싸서 좀 싼 배를 타고 여행도 했습니다. 저는 고맙게도 바로 그 시점에 있어서 특별히 비행기표를 하나 얻어서 하고 미국까지 여행을 육십 년, 육십삼 년에 갈 때 비행기를 세 번이나 갈아타고 가다가 또 호텔에서 며칠씩 자고 어쨌든 가서 한 일주일 걸려서 미국 간 일이 있습니다만은, 바로 저보다 이 년 전에 미국 유학을 떠난 제 친구는요, 돈이 없을 때가 됐습니다. 배를 탔어요. 화물선을 타고요, <laughs> 인천항에서 떠나서 샌프란시스코까지 한 달 걸렸답니다. 옛날에 그랬어요. 근데 오늘 그보다도 그건 이천 년 전 얘기입니다. 유다에서 배가 떠나가지고 로마까지 가는데 한 계절이 지나갑니다. 여기서 가을에 떠납니다. 여기 가서 내년 봄에 도착합니다. 이렇게 먼 여행이에요. 이런 배가 지금 로마로 향해서 가고 있었습니다. 가다가 중간에 미항이라는 곳에 기착을 했습니다. 며칠 거기서 쉬면서 이제 다시 그 여행을 가다듬고 있는데, 미항이라는 곳은 조그마한 항구입니다. 별로 유락시설도 없고 아주 불편하기 짝이 없는 조그마한 항구예요. 그러나 그 지역상으로 보아서 아주 안전한 곳입니다. 풍랑이 일어나도 문제가 없어요. 그런 좋은 안전한 미항이라는 항구가 있었어요. 여기 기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있다가 지금 문제가 생겼습니다. 여기서 과동할 것이냐, 겨울을 날 것이냐, 아니면 여기서 떠나서 로마까지는 어차피 못 가지만은 조금만 더 가면 베니스라고 하는 큰 도, 섬이 있어요. 이 베니스로 가서 거기 가면 오락시설도 많고 사람도 많고 유락시설도 있어서 아주 풍성하게 아주 그렇게 한겨울을 지내고 로마로 갈 수 있을 텐데, 자, 베니스에 가서 겨울을 날 것이냐, 아니면 미항 여기서 겨울을 날 것이냐, 이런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가지고 이제 서로 다투게 됩니다. 여기 어차피 로마까지는 못 갑니다. 그러나 미항에서 겨울을 나느냐, 베니스에서 겨울을 나느냐, 이거 문제. 이 미항은 좀 불편합니다, 모든 것이. 그러나 안전합니다. 베니스까지 이제 간다는 것은 좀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가서 향락과 함께 한겨울을 지내는 것은 좋지만 지금 이 시간에 가는 것은 모험입니다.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불편한 곳에서 안전하게 지내야겠느냐, 아니면 편한 듯 하나 위험한 모험의 길을 가야 하느냐, 이런 기로에 섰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미항에서 지내자, 베니스에서 지내자, 이런, 이런 토론이 났습니다. 자, 다시 말합니다. 미항은 안전합니다. 베니스 가는 것은 위험합니다. 이런 가운데서 서로 토론을 하게 되는데, 많은 사람이 베니스에 가서 지내자. 여기 아주 불편해. 아, 거기 가서 지내자. 그런 말들을 했단 말입니다. 근데 그 말의 뜻이 아주 한마디가 너무 아이러니합니다. 아무쪼록, 요 말입니다. 아무쪼록. 이건 모험이에요. 위험한 거 알아요. 지금은 계절로 봐서 안 될 때예요. 지금은 위험해요. 앞에 태풍이 밀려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풍랑 속에서 배가 파손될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런 위험하지, 위험한 일이 하지 말자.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아무쪼록 베니스까지 가자. 이건 뭡니까? 모험이에요. 모험 속에서 향락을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향락의 길을 찾았던 것이에요. 아무쪼록 베니스에까지 가서 요 요행을 바라는 마음, 이런 투기성 신념, 이것이 문제가 있는 것이죠. 위험한 길을 자처하게 됩니다. 그런데 마지막 결정은 누가 하느냐? 백부장이 합니다. 백부장은 군인입니다. 이건 로마 황제를 대행하는 권력의 상징입니다. 백부장, 그가 마지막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아주 특별한 말 한마디가 있어요. 백부장이 선장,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리고 결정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엄청난 사건이 터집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선장이라는 게 뭡니까? 이것은 기술과 경험의 상징입니다. 선장이 생각합니다. 나는 이 배를 삼십 년 동안 탔습니다. 내 경험, 내 지식, 내 능력으로 충분합니다. 갑시다. 이게 선장이야. 자기 경험, 자기 지식을 믿었어요. 그런가 하면 또 선주는 누굽니까? 이 배의 총주인입니다. 이건 자본주입니다. 경제의 상징입니다. 이 자본주가 이거 내 배야. 파손이 되든 말든 내 마음이야. 가자. 이게 됩니다. 이게 자본주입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무서운 게 있습니다.
여기서 겨울을 나지 말고 아무쪼록 베니스에 가서 과동하자라는 사람이 더 많더라. 숫자입니다. 요새 말로 말하면 민주주의입니다. 여러분 그걸 아십니까? 민주주의의 허상을 많은 사람이 지지하면 옳은 겁니까? 아니올시다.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숫자가 많다고 많은 사람의 지지를 받았다고 그게 선이 되는 건 아닙니다. 예수님은 홀로 십자가를 졌습니다. 아무의 지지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옳은 일이요 정의요 진리입니다. 진리는 고독합니다. 여러분, 수의 폭력, 수의 허상에 속으면 안 됩니다. 많은 사람이 지지한다, 많은 사람이, 이건 아니옵시다. 요새 흔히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지지율이라는 것. 지지율이 올라가면 좋아하고 내려가면 죽는다. 그래, 올라가면 된 겁니까? 아니올시다. 구십구 퍼센트가 지지한다 하더라도 악은 악입니다. 한 사람이 주장을 해도 진리는 진리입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 민주주의적으로 보면은 완전히 제대로 된 거예요. 많은 사람이 원해요. 지지율을 통해서 결정한 거예요. 선주가 결정한 거예요. 선장이 결정한 거예요. 마지막에 백부장이 결정을 했어요. 가자! 떠납니다. 가다가 처음에 남풍을 맞고 그 다음에 순풍을 받아서 잘 가게 되니까 득이 한 줄로 알았더라. 어, 성경에 그랬어요. 득이 한 줄로 알고 아마 만세 불렀을 거예요. 봐라, 잘했다. 우리가 이 떠나길 잘했다 했는데 웬걸 풍랑을 만나기 시작합니다. 열나흘 동안. 여러분, 배를 타고 풍랑을 만나본 일이 있습니까? 이거는 경험하지 못하고는 모릅니다. 저는 군인이 있을 때 몇 번 지내보았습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이거. 배가 그대로 공중에 올라갔다가 그냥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한참 있다 나옵니다. 이거. 그 배 속에 타고 있는 사람이라는 건 그 아무것도 아닙니다. 성경 말, 우리 흔히들 시인들이 말한 대로 일엽편주, 옳은 얘기입니다. 일엽편주, 하나의 나무잎 같은 거예요. 배라는 게 별거 아니에요. 그 풍랑 앞에서는 이렇게 이런 열나흘 동안 처음에는 이 방법으로 저 방법으로 손을 썼습니다만 마지막에는 다 손들고 말았습니다. 이제는 먹지도 못하고 오다 모두가 다 취해가 정신없이 흔들립니다. 열나흘 동안 이렇게 정신없이 됐을 때, 여망이 없을 때, 그때 사도 바울이 나타납니다. 나타나서 여러분, 내 말을 듣고 떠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하였습니다. 내가 그리 떠나지 말자고 했는데 왜 떠났습니까? 그러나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네게 있는 사람들을 다 네 손에 붙였느니라. 생명은 안전할 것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그런 거로 여러분 안심하세요. 그동안 너무 오랫동안 굶었는데 식사하세요. 사도 바울이 조그마한 사람이 서서 안수, 식사 기도를 하고 음식을 나눠줄 때 모두가 다 음식을 먹습니다. 모두가 다 사도 바울 앞에 꼼짝 못합니다. 전에는 백부장, 선주장, 선주가 제일이었지만 지금은 사도 바울이 제일입니다. 이 고난 속에서 이러한 마음밭이 됐단 말이에요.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나는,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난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안심하세요. 모든 사람이 사도 바울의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래서 전설에 의하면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간 다음에 여기에 이백칠십육 명, 이 많은 사람들이 다 사도 바울의 전도사가 된 거예요. 이번에 배 타고 오면서 보았다고, 저 조그만 사람, 저 로마에서 로마에 온 저 죄수 한 사람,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요. 이렇게 전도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 선교에 성공할 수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 좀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분명히 이 사람들은 자기 신념대로 살았습니다. 이 신념이 이 풍랑 속에서 거꾸러집니다. 아주 부러지고 맙니다. 아주 무너지고 맙니다. 사장되고 맙니다. 그리고 남는 것은 믿음뿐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살아왔든 간에 우리의 신념 다 버리고 이제 오직 믿음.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어젯밤에 내게 계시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진 자를 따라야 할 것입니다. 신념에 따라갔다가 큰 낭패를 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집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큰 풍랑을 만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 풍랑 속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새로운 역사가 창조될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큰 풍랑을 맞은 것 같이 좌우 좌우를 가릴 수 없을 만큼, 아무것도 예측할 수 없을 만큼 우리의 여망을 다 저버린 만큼의 큰 시련을 겪고 있습니다. 주여, 로마로 가던 저 배 한 척이 당했던 큰 사건을 봅니다. 모든 신념의 그릇됨을 버리고 새로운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바울에게 들려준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지게 하시고, 바울의 말을 듣고 따랐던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었던 믿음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